프랜차이즈 선택 시 체크리스트 십. 어떤 프랜차이즈 본사도 모든 가맹점을 성공시킬 순 없습니다. 프랜차이즈 창업을 고려한다면 다음을 꼼꼼하게 체크하세요. 일. 정보공개서 확인. 정보공개서는 프랜차이즈 본사와 브랜드에 관한 모든 내용이 함축되어 있는 기술서입니다. 초보 창업자들은 정보공개서를 대충 넘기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선 절대 안 됩니다. 꼼꼼하게 점검하고 읽어보세요. 이. 본사 규모, 업력. 홈페이지를 그럴듯하게 만들고 회사 상황을 더 좋게 부풀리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. 본사, 직영점, 가맹점 등을 직접 방문해서 눈으로 보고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. 삼. 직영점 운영 여부. 가상의 기획물로 가맹점을 모집하고 투자자를 유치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. 최소 일 년 이상 된 직영점이 실제 운영되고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세요. 사. 브랜드 독자 매뉴얼. 직영점을 운영하며 경험한 시행착오를 토대로 독자적인 매뉴얼을 구축해야 가맹점에 도움이 됩니다. 매장 매뉴얼, 서비스 매뉴얼, 메뉴 매뉴얼은 그 브랜드만의 것이어야 합니다. 오. 지속적인 가맹점 관리. 가맹점을 모집하고 오픈하는 데에만 집중하는 본사가 허다합니다. 가맹점 세 곳 이상 방문해서 점주의 의견을 들어보세요. 육. 가맹점과 소통. 홈페이지 공지사항과 가맹점주 페이지를 통해 지속적으로 소통하는지 확인하세요. 워크숍 및 점주 간담회가 정기적으로 있는지, 점주 전용 소통 공간 있는지도 중요합니다. 칠. 연구개발 능력. 연구개발 및 지원은 프랜차이즈 창업의 가장 큰 이유입니다. 본사 연구개발 역량이 어떤지, 관련 시설과 인력이 있는지 체크하세요. 팔. 체계적 물류 시스템. 본사가 기본적으로 물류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지, 가맹점주에게 맡기는 식인지 꼭 체크하세요. 후자의 경우 본사의 미래를 대략 내다볼 수 있습니다. 구. 마케팅 능력. 본사에서 가맹점을 위해 소비자 홍보를 얼마나 하는지 온오프 검색을 통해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. 십. 브랜드 경쟁력. 수많은 브랜드가 생기고 또 사라집니다. 검증된 브랜드인지 확인하세요. 급한 마음에 서두르지 말고 시간을 두고 지켜보는 침착함이 필요합니다. 골목 식당 전쟁. 어렵다, 어렵다 하는데 저 가게는 왜 잘 될까? 외식업 고수가 알려주는 골목에서 살아남는 법.